창동 다우아트리체는 쌍문역에서 도보 1분 거리에 위치한 초역세권 주상복합 건물입니다. 지하 6층 지상 22층 규모로 건설합니다. 아파트와 오피스텔 총 154세대가 입주할 계획입니다. 창동 다우아트리체는 쌍문역에서는 도보 1분 거리에 위치하고 4호선 쌍문역에서 창동역까지는 한 정거장 거리입니다. 창동역세권 개발 사업으로는 창동아레나 공연장과 복합 환승 기능을 갖춘 창동민자역사 비즈니스 지원 기능 등 신경제 중심지로 개발이 진행 중입니다. 창동역은 현재 1호선과 4호선이 지나가고 있으며 2028년 착공 예정인 GTX 신호선이 개통되면 트리플 역세권으로 교통이 편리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파트 전용 면적 58제곱미터 A형 도면입니다. 아파트 전용 면적 58제곱미터 B형 도면입니다. 아파트 전용 면적 58제곱미터 C형 도면입니다. 아파트 전용 면적 59제곱미터 도면입니다. 오피스텔 전용 면적 74제곱미터 E형 도면입니다. 오피스텔 76제곱미터 D형 도면입니다. 아파트 전용 면적 122제곱미터 F형 도면입니다. 전용 면적 59A 타입 사진입니다. 전용 면적 74E 타입 사진입니다. 창동 다우아트리체 건물 배치도입니다. 창동 다우아트리체는 아파트 89세대와 오피스텔 65실 포함 총 154세대로 구성됩니다. 지상 1, 2층은 상가이고 3층부터 22층까지는 아파트와 오피스텔입니다.